랄랄랄라, 오늘 치팅 데이인데 나 뭐 먹지? 어, 너무 다이어트를 무리했나? 갑자기 왜 어지럽지? 아, 어지러.
오산시 관제센터입니다. 공원에 쓰러진 선생님 들리십니까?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어, 아이고, 아이고, 아유, 제가 쓰러졌었죠?
아, 네네.
예, 아니 여러분 깜짝 놀라셨지요?
형,
예, 지금 보신 분들은 아니 리포터가 왜 이렇게 쓰러져 있을까 놀라셨을 거예요.
어, 그러니까 맞아요.
저희가 좀 리얼한 상황을 꾸미느라고 이렇게 연기를 좀 해봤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예, 아니 그나저나 누구신가요?
아, 저는 쿠도 커뮤니케이션의 사업기획 담당 박주원 대리라고 합니다.
아, 우리 박주원 대리님, 저를 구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해요.
네. 아, 아, 아닙니다.
네.
네.
제가 쓰러진 걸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아, 지금 저기 뒤쪽에 보시는 지능형 CCTV 덕분입니다.
지능형 CCTV요?
네.
아, 그럼 일반 CCTV하고는 뭐 다른 CCTV인가요?
어, 지능형 CCTV는 인공지능 기술을 더해서 영상 속에 사람과 객체가 어떤 것인지를 판별해내서 관제사에게 알려주는 CCTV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어머나 세상에, 어쩜 그렇게 똘망진 CCTV가 있을까요?
어, 네.
그러면 어떻게 감지를 하고 또 어떤 것들까지 감지를 하는지 제가 직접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네.
랄랄라, 오, 너무 똘망진해네요.
<laughs>
야, 여기가 통합 상황실이군요.
네, 맞습니다. 네.
안에 내부가 어떨지 너무 기대돼요. 이야, 엄청 넓어요.
와우. 네, 맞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또 열심히 또 근무 중이시네요.
어, 예, 맞습니다.
응?
지금은 저보다는 오산시에 실제로 이 CCTV 운영센터에서 관제사를 담당하시는 담당자님들의 의견을 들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네. 너무 좋죠. 제가 지금 궁금한 게 너무 많거든요.
어, 네.
그럼 우리 관제사님을 직접 만나봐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와, 지금 모니터에 화면이 몇 개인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근무 중에 좀 실례하겠습니다. 네, 또 우리 시민의 안전을 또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또 열심히 근무하시는 우리 관계자님께 일단 박수. 일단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산시 스마트시티 통합운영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지연이라고 합니다.
아이, 반갑습니다. 아니, 진짜 뒤에서 바라보는데 매의 눈으로 하나하나 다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 주요 이 업무는 뭐 어떤 걸 하시는 거예요?
실시간으로 현장 상황을 지켜보면서 위험한 일이 발생하는지 그리고 혹시 도움이 필요한지 지켜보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야, 아니 근데 솔직히 저는 잠깐만 봐도 눈이 너무 아프거든요. 어지럽고 그러진 않으세요?
음, 어지러움보다는 아무래도 눈이 좀 필요할 수는 있어요.
제가 좋은 안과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십사 시간 계속 이걸 모니터를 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지금 현재는 삼 교대로 하고 있습니다.
네.
세 개 조가 움직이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이 지능형 CCTV로 정말 실질적인 뭐 발견한 그런 사례가 있었을까요?
네. 오후 세 시에 교대하는, 교대하면서 전번 근무자로부터 실종자가 발생됐다는 인수인계를 받고 실종 위치 주변을 영상 확인하다가 배회 이벤트가 발생이 돼서 자세히 확인해 보니까 실종자의 인지되어서 경찰관에게 알리고 안전하게 귀가하도록 하였습니다.
네. 아, 아니 근데 방금 말씀 중에 배회 이벤트가 발생이 됐다고 했는데 그거를 지능형 CCTV가 잡아내는 거예요?
네. 그렇죠.
우리 진짜 오산 시민분들은 이 지능형 CCTV가 있어서 진짜 안전하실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안전하게 시민을 지키고 있습니다.
하, 앞으로도 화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십 대 후반이라고 뜨네요. 어, 너무 똘망진 씨씨티비네. 어, 깜짝이야.
어, 어 누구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리포터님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우리 오산시 방문을 환영합니다.
오산시가 오늘 저를 깜짝 놀라게 하는 게 왜 이렇게 많나요? 아니, 씨씨티비도 그렇고 우리 과장님도 그렇고요.
아, <laughs> 반갑습니다.
일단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아, 여기는 오산시 스마트시티 통합 운영센터, 예, 센터장을 맡고 있는 김영혁입니다.
네. 와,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제가요, 놀라운 기능을 발견했지 뭐예요?
예, 어떤 거예요?
아니, 아까 저 지능형 씨씨티비가요, 제가 삼십 대 중반인데 이십 대 중반이라 나온 거예요. 너무 똑똑해요.
어, 너무, 너무 어려워 보여요.
진짜.
<laughs> 예.
아니, 진짜 보는 눈이 있네요, 카메라가. 이 지능형 CCTV 자랑 좀 제대로 해주세요.
그럴까요?
네.
제가 이렇게 딱 나오는 순간에 여기서부터 저를 인지를 할 거예요.
어. 네.
오!
어?
그런데 저는 이미 여기에 실종이 됐다, 수배자가 됐다고 서버에 저장을 해놨어요.
그러네요. 왜냐하면 제 얼굴이나 카메라 감독님은 다 지금 성별이나 이게 다 흰색 글씨인데 빨간색 글씨예요.
예. 안 나, 그렇죠. 근데? 그렇죠. 그러면서, 어? 이 실종자가 이 카메라 밑에 지나가고 있다.
네.
바로 실시간 알람을 뜨는 거죠.
어머, 어머, 어머.
이것을 안면인식 카메라라고.
와, 근데 진짜 너무 신기하네요. 성별, 그 다음에 나이, 그 다음에 뭐 실종자, 범죄자까지 다 찾아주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침해가 많이 발생하는데 그분들이 사전에 동의를 한 다음에 등록을 해서 실종이 됐다 했을 때는 더 쉽게 골든타임 확보를 해서 찾아올 수 있는 기능을 한번 해보자 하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안면인식 카메라를 도입하게 됐습니다.
예. 어. 예. 예. 어. 아. 뭐 사생활 침해 이게 아니에요. 우리의 안전을 지켜주기 위해서 진짜 노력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모든 지자체에 지급이 돼야 돼요.
네.
이뿐만이 아니라 또 다양한 기능들이 있을 것 같은데 좀 하나하나, 예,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예. 한번 보여드릴까요? 야, 그럼 이쪽으로 가시죠. 예.
가시죠, 가시죠. 어?
어?
아니, 잠시만요. 이 씨씨티비는 제가 공원에서 봤던 거랑 똑같은데요?
바로 그거죠.
제가 아까 쓰러졌는데 어디서 막 소리가 나더라고요?
예. 바로 이 스피커에서 나오는 우리 관제요원이 이 상황을 보고 바로 마이크로 마우스 우측을 누르면 바로 스피커가 나올 수 있도록, 예, 그런 기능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렇구나. 그럼 저희가 실질적으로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한번 시연을 해볼까요?
해볼까요?
아, 좋아요.
오! 너무 길다.
어. 아, 이게 뭐지? 아, 이거.
예.
예, 이거 뭐죠? 담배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노담하셔야 합니다. 노담. 아, 근데 요즘에 담배 피는 사람이 있나요?
아, 우리 어린이 공원에서 특히 금연을 해야 되는데 흡연하신 분들이 계세요.
예. 어머, 세상에. 예.
그때 이 CCTV 카메라의 기능을 좀 예방해보는 차원이 어떨까?
오. 예.
한번 해보시죠.
아, 그럼 그 시연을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자, 여기가 지금 어린이 공원이에요. 담배를 피고 있어요. 자, 담배를 핍니다. 어, 근데 뭔가 어디서 나를 바라보는 눈빛이 느껴지는데? 어?
오?
오산시 스마트시티 통합운영센터입니다. 선생님이 계시는 공원은 흡연자에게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어, 바로 이거.
이야, 바로 도망가겠는데요?
<laughs> 그래서 바로 끌 수 있도록 우리 오산시의 공원에 있는 CCTV는 다 되어 있어요.
네. 어?
어, 또 하나 있어요.
오.
혹시 리포터님 쓰레기를 무단으로 투기해 본 적 있으세요?
네. 어우, 저 그렇게 양심 없는 행동 안 하잖아요.
증거해요?
예.
예, 해봐요 한번.
해볼까요?
예, 그럼 카메라 어떻게 나올까?
<laughs> 자, 좋아요. 자, 그러면 CCTV 보고 있으니까 제가 이제 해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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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딱 던져.
연출입니다.
예.
레디, 액션. 아, 쓰레기 몰래 버려야지. 어, 이거 보고 있는 거죠. 헉!
보죠.
쓰레기 무단 투기 적발 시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굉장히 큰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장 다시 주워다가 쓰레기통에 버려야죠.
그렇죠.
시민의식이 좀 향상될 것 같아.
바로 그거죠.
양심에 찔리니까 아, 다음부터 안 해야지. 여기 지능형 CCTV가 나를 언제 쳐다볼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나, 내가 그런 행동 안 할 것 같아.
바로 그게 전국에 있는 이런 관제센터가 시민들 대상으로 교육 프로그램을, 견학 프로그램을 운영해야 될 필요성이 여기 있는 거예요.
네. 하, 시민의식의 향상.
그게.
저런 기능이 있다니 너무나도 놀랍습니다. 우와, 이거 뭐예요? <gasps> 표창장, 감사장. 어, 근데 여기 보니까 안, 어린이 안전기관인데 실종 어린이요?
어. 어, 그렇죠. 이 오산시를 빛낸 사람들의 표창장 감사장은 관제하신 분들이 모니터를 보다가 우리 같이 근무하는 경찰관한테 어, 저기 차량 처리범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한번 경찰관이 딱 보고 인지를 하고 무전기를 들고 바로 일일이 순찰차를 출동을 시키죠.
아,
그래서 현장에 출동을 해서 검거했을 때만 줄 수 있는 상장이 바로 표창장이에요.
와. 실종 어린이 안전기가에 도움을 주셨고요. 자, 공이 크고요.
예.
거기다가 보이스피싱범도 검거를 했고요. 거기에다 중요 범인 검거를 했고요.
여기에 이제 더 큰 게 이제 우리 이제 법무부에 우리 이제 전자발찌, 전국에 있는 전자발찌를 찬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이제 영상을 연계할 수 있도록 했던 공로로 해서 우리 센터가 표창장을 받았어요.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면. 네. 아. 와, 진짜 너무 대단하시다. 와.
우리 오산에 오산천이 있어요.
네.
오산을 가로지르는 약 사 킬로미터의 오산천이 있는데 그 만약에 태풍이 온다든가 비가 많이 왔을 때는 우리가 봐야 되잖아요.
네. 네. 어. 네.
그때 우리가 우리 관제요원이 어 지금 오산천이 불어나고 있다.
예? 불어나고 있다. 비가 많이 온다.
그러면 우리 피티지 기능을 이용해서 줌 아웃해서 지금 현재 물 보이죠?
네. 줌을 하고서 더 들어가고 있는 거네요.
저걸 보고 있죠.
허, 수위가 얼마나 높은지.
그러면서 예, 저 상황이 발생되어 갖고 넘친다.
네.
그 우리는 안전정책과에 바로 실시간으로 연락을 해서 관련 부서에 신속하게 전파할 수 있는 바로 이 센터의 기능이 여기 있는 거죠.
와.
지금 현재 오산에 이천삼백 대 정도가 전부 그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니, 과장님 보세요. 지금 카메라가 사람들의 얼굴을 잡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개인정보 보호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도 궁금해요.
어, 바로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오산 같은 경우는 이천십오 년 삼월에 국정원으로부터 주요 정보통신 기반시설을 지정을 받았어요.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관제요원들 보면은 모니터랑 키보드, 마우스만 있지 본체, 피씨 본체는 없어요.
네. 네. 네.
어, 유에스비를 가져와가지고 훔쳐간다.
네.
그 기능을 못하겠죠. 그리고 여기 근무하신 분들은 휴대폰도 안 갖고 근무를 해요.
그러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이 철저하게 보호되고 있죠.
보호가 되는구나.
그렇죠.
저도 직접 와서 보니까 와, 정말 이렇게 운영이 되는구나라는 걸 오!
꼭 느끼셨죠? 예.
진짜 몸소 확 느꼈어요.
예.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저희가 한번 실질적인 상황을 진짜 지능형 씨씨티비를 통해서 어떤 모션들을 가-, 어떻게 감지하는지 한번 실험을 통해서 함께 보시죠.
네.
와, 이렇게 보는 것처럼 지능형 씨씨티비가 다양한 모션들을 감지해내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총 몇 가지 이벤트를 감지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총 한 열여덟 가지 정도가 감지가 가능합니다.
오, 와.
저희가 딥러닝을 통해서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이제 분석을 해서 이제 하고 있습니다.
오.
관제사 한 명당 막 육백 명씩 관제를 하고 계셨었어요. 근데 이 지능형 선별 관제를 도입하면서 약 구백 퍼센트 정도의 관제 효율의 상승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하는 거고요.
어, 지금 사람이 쓰러졌습니다, 공원에.
어, 예, 맞아요.
예.
저기 보시면 이제 아래에 쓰러짐을 감지를 한 거예요.
예.
그래서 쓰러진 관제가 저기 지금 보시면 이제 관제사분에게 정보가 전달이 되는 거죠.
오.
쓰러졌다, 이제 이상 상황이다라는 선별 관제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아. 네.
이분께서 이제 걸어가시다가 이제 칼부림 시연자가 등장을 할 겁니다. 그래서 현재 보면은 그 저렇게 칼을 들고 칼이 검지가 됩니다.
오.
네.
지금 지능형 씨씨티비가 지금 칼을 검지를 했어요.
검지하, 네, 맞습니다. 저 칼을 검지하는 거는 저 스켈레톤이라는 기술을 통해서 사람의 관절, 이동을 다 학습 행동 분석을 하는 거이고, 지금 찌르면 그리고 도망을 가는 모습까지 추적이 가능하고요.
네. 네, 지금 찌르고 끝까지 추적이 되네요. 오.
네, 그리고 저 모습은 자동으로 이제 세션에 저장이 되고, 지금 쓰러져 있는 사람은 이제 쓰러짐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네. 오.
이 시연은 야간에 주취자분들이나 아니면은 일반 도로에서 요즘에 시비가 되게 많이 붙으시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그렇게 해서 폭력 상황까지 발생되는 걸 네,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 폭력 상황을 감지하는 모습.
이게 네, 두 분이 이렇게 어, 어깨빵을 네, 어, 네,
어, 어깨랑 부딪혔어요. 어, 너라, 너, 너 쳤어. 너 일로 와봐. 어, 너 어디, 어디 한번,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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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파.
네, 맞아요.
어, 난리 났어, 지금.
그래서 지금 저희 보시면은 이벤트로 알림으로 폭력이 이제 관제사분에게 네, 뜰 수, 뜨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저기 떴네요.
통합 플랫폼과 연계를 해서 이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지능형 씨씨티비에 대한 모든 것 알아봤는데요. 언제 어디서 발생될지 모르는 재난과 안전사고, 진화되고 있는 안전기술과 이렇게 많은 분들이 노력하고 계십니다. 저는 다음에도요, 더 새롭고 유용한 안전기술을 가지고 찾아올게요. 여러분들 안전!
안전한티비 구독이 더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듭니다.